시작.
물. 모. 소, 소, 소. 물소. 물소 아까 다 했는데. 내가 쓴 거 보여주는 거 아니야, 혹시? 펭귄. 물에 사는 거고.
진짜 잘 표현한다. <laughs>
물에 사는 건데. 물개, 물개. 함, 뭐지, 그게? 물범, 물범.
아빠 세 글자지? 세 글자?
다리가 없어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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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다리가 없고. 물, 뱀, 뱀, 뱀.
아니.
막 올라가.
이모부 시야에서 안 보여요.
막 올라가. 생선, 생선이야?
이모부 시야에서 안 보여요. 넘어가기 없다 했잖아요.
생선이야, 생선? 생선인데 막 이렇게 날치, 날치, 날치.
이걸로 문 간다.
아싸. 아싸. 아, 가오리, 가오리. 오. 다섯 글자야? 오. 오징어.
오!
오메기. 오메가.
오메가? <laughs>
오. 오랑우탕. 오, 세 글자야? 오.
오락실.
오랑캐.
오락실.
아, 태라 말하면 안 돼?
바다야? 아, 그, 오로 시작해? 세 글자? 오리.
이게 좀 어렵다.
패스 있어요.
오.
패스 두 번.
오아. 야! 야. 오야. 오. 세 글자. 어, 세 글자, 세 글자. 오?
패스.
패스. 오소리.
아, 오소리. 아, 소리. 물에 사는 거고. 어, 똑같은 거야. 막 올라가. 가. 아, 저거 떨어졌다. 뱀, 물뱀. 뱀장어. 뱀, 뱀, 뱀. 물에서 사는 뱀? 장어. 이건 맞아. 뱀은 맞아. 뱀. 물에 사는 큰 거야?
물뱀.
이걸 말하면 안 돼?
물. 물뱀.
바다.
바다장어. 갯장어. 뱀. 뱀. 그래. 뱀. 물, 뱀물. 물뱀. 물뱀. 뱀, 뱀.
뱀.
<laughs> 패스 두 번까지 있다 그랬어요.
아, 진짜 웃기다.
물. 물이 아니야. 뱀인데. 도마뱀! 세 글자야, 세 글자.
바다.
모모뱀, 모모뱀. 도마뱀? 물에 사는 뱀?
아, 망했어.